안녕하십니까. 유니크 코리아에서 대전에 있는 달빛 정원이라는 카페에 오픈 창업 컨설팅을 왔고요. 지금부터 점주님과 함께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께서 커피에 대해서 많이 접해 보셨나요?
아니요, 저는 꽃집만 오래 운영을 했고 커피에 커차도 모르는 음, 완전 초보입니다. <laughs>
아, 그러셨군요. 그러면 사장님께서 이번에 이틀 동안 열다섯 시간 교육을 받으셨잖아요.
네네.
그 유니크 코리아 커피 머신이 어, 사장님이 교육을 이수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을까요?
음, 많이 도움이 된 정도가 아니라 사실 저는 하는 거 없이 머신이 다 알아서 해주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순서만 뭐 익힌다고 하면 어, 어느 누구도 충분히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어,
제가 해봤으니까요.
어.